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대한장기협회 이창원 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타이슨의 박보장기 이백십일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국면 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복잡한데요. 자, 중요한 게 어, 이번 시간 그 연장군도 어, 부동수도 아닙니다. 자, 그렇습니다. 그 완승만 그 하면 가능한데요. 자, 가만 보면 한 수, 두 수, 자, 한 수의 그 여유가 있습니다. 어, 이 점 그 잘 그 살려가지고 자, 완승을 한번 노려봐야 그 한데요. 자, 어떻게 그 하니 어, 멋지게 그 완승이 가능할까요? 어, 잠깐 술기 하시기 바랍니다. 박보장기를 통해서 어, 여러분들 기력 양상에 술기 양상에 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매일같이 한 가지씩 업로드하고 있는데요. 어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정답이 나왔습니까? 자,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, 저랑 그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. 자, 한 수, 두 수만에 어, 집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한 수의 여유가 있는데요. 자, 장군을 이렇게 한번 칠까요? 자, 여기 그 병 장군 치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상이 있어가지고 자, 어렵겠죠? 자, 그렇다면 여기 장군, 자, 그 천궁 그 하는 수가 있네요. 자, 이러면 그 어떻게 하죠? 여기 마장군 쳐봐야 포가 있고요. 자, 여기 장군 치고 싶은데 어, 졸이 있어가지고 안 되네요. 자, 이거 어떻게 한다? 자, 그렇죠? 이 막막하죠? 그렇다고 여기 뭐 장군 쳐봐야 그 간단하게 잡고, 이거는 뭐 이 더욱더 그 안 되는 모양입니다. 예, 그렇죠? 자, 이 막막하지 않나요? 자, 막아? 그 이런 식으로 그 간다? 자, 이 포가 있어가지고 자, 그 안 되는 수죠? 예, 그렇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 정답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음. 아주 그 기가 막힌 수가 이제 하나인데요. 이 보십시오. 잘 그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그 첫 수로 그 여기 어 장군이 맞고요. 음. 그 장군입니다. 자, 천궁한다. 어, 외길입니다. 자, 이때 자, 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장군을 그 한번 칩니다. 자, 장군은 어떻게 됩니까? 자, 포가 그 말을 그 안 잡을 수는 없고요. 자, 지금 타이밍에 그 절묘한 그 신의 이제 한 수가 있는데요. 그 다른 수인지 아니고 어, 포입니다. 포의 이렇게 움직임인데, 자, 상대 일성 그 갑니다. 자, 이러면은 이게 어떻게 됩니까? 이건 이제 한 수로 인해 가지고 그 답이 이제 없어요. 그 조의 입장에서. 자, 뭐, 뭐를 이렇게 둘까요? 그 조를 이렇게 붙여본다? 그렇죠. 뭐, 최선입니까? 자, 뭐 딱히 이 방어 이제 하는 수단 없습니다. 자, 공격이 그 최선인데요. 자, 이때 어, 병이 여기 가서 절묘하게 그 장군의 외통입니다. 예, 그렇죠. 이 막을 방법이 없죠. 예, 처음부터 다시 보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그 수순을 좀 달리 그 해가지고요. 자, 이 수는 언제 가능한데요. 이거 보십시오. 자, 장군을 이렇게 먼저 치지 말고요. 이 마가 여기 간다. 이 수도 어, 이 맥락이 좀 비슷한데요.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? 그 당장 병 장군의 외통입니다. 궁이 못 올라가죠. 마장군입니다. 자, 포가 말을 그 안 잡기가 어려워요. 음, 잡을 때, 자, 장군의 그 외길입니다. 자, 아까 같이 어, 상대 일선 가서 아, 다음에 그 응수할 그 마땅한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뭐 포가 넘다 뭐 그래도 그 맨땅에 그 헤딩 그 하는 격이죠. 안 되는 수죠. 장군의 외통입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자, 어땠습니까? 자, 이번 시간 어, 재미가 좋고 유익했다면은 자, 구독과 좋아요 어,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전 지금까지 대한장기협회 이창훈 프로였습니다. 예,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. 자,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.